두 달간의 동안도 마찬가지로 관계가 되게 적었다는 건가요?
아니요.
어? 진짜요?
하루에 엄청나게 했어요.
어이구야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
<laughs> 거의 눈 뜨면 했었으니까.
아이고, 그만 얘기하세요.
잦은 관계가 있는 예.
그러면은 결혼 전에 그 동거 5, 6개월을 하면서 점점 그게 약간 좀 무뎌진 거네요?
예, 그렇죠.
아, 저는 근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사실 두 분의 관계가 너무 안일하다고 좀 생각이 들었어요, 지금. 그래서 아까 저희가 6명이서 모였을 때 얘기를 했잖아요. 아내분이 뭐 이제 그런 상황이 오면은 외도를 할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 가장 우리 파랑 남편님을 봤거든요. 아무렇지 않아 하시더라고요.
그 외롭다는 감정이 생겨요. 이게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안 하고
아, 그렇지. 그렇지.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
내가 이러고도 이제 외도를 안 할 수 있을까? 그런 고민.
충분히 그럴 수도 있고 저도 할 수도 있고 다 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게 괜찮진 않은 것 같아요. 말씀하신 것대로 이제 외도라는 말을 쓸 정도, 나올 정도가 됐으면은 와이프도 좀 외롭다라는 느낌이 오늘 좀 강하게 들더라고요.
그거 놓치면요 큰일 나요, 진짜로.
얼마 전에 뉴스 봤는데 이혼 사유가 5년 동안 한 번도 관계를 안 맺어가지고서 그게 이혼 사유가 됐다고 뉴스에 대문짝만하게 나왔더라고요.
네네. 네네네.
그래서 그거 보고서도 덜컥 겁이 좀 나긴 하더라고요.
네네.
우리도 5년 뒤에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음.
라고 저도 제가 생각하는 부부도 그런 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건 맞는 얘기인데
음.
와이프도 그렇고 이제 얼마 한 4개월 전인가? 예전에 제가 한번 관계를 맺었었는데 근데 오빠 나 임신한 것 같아 이 소리가 회사에서 그 카톡으로 왔어요.
네. 아. 어.
너무 당황한 거죠. 그러니까 회사에서.
어. 어.
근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아니었어요.
네.
근데 그때 저는 이제 심장이 철컥 내려앉아가지고
음.
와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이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
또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또 망설여지게 되고.
예, 그래서 그게 진짜 크더라고요.
아.
아직까지 결정도 안 돼 있는 상태에다가 이제 딩크족이니까 와 그거 사건 한번 터지니까 아 이제는 잘 안 되더라고요.
음. 네네. 어.
그러니까 무서워가지고.
아. 저는 근데 근본적인 원인을 얘기를 하지 않고 계속 돌돌돌 이게 막 돌면서 얘기하면은 상대방이 이거를 <laughs> 이해도 못할 것 같고 결국에는 그냥 맥락 없는 대화로 끝날 것 같거든요. 그런 것들을 아내분이랑 또 얘기도 하고 좀 해서 좀 조율을 맞추면은 또 일은 일대로 하고 서로 또 이제 사랑을 또 사랑대로 나누고 그러지 않을까요? 너무 피하면 또 답이 없다고 봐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예, 그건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